이제 해외여행은 더 이상 큰맘 먹고 떠나는 것이 아닌 계기만 있다면 언제든 쉽게 떠나는 여행이 되었습니다. 클릭 한 번만으로 지구 반대편을 영상으로 볼 수 있는 시대. 그래서 우린 다 봤고 다 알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죠. 하지만 우리가 알지 못하는 여행지가 수두룩합니다. 제가 오늘 소개하는 장소들 중 두 군데 이상 가보셨다면 여러분은 위대한 여행가, 자연이 만들어준 초현실적 장소, 함께 떠나보시죠.
Grand Prismatic Spring.
미국 옐로스톤 국립공원 미드웨이 간헐천 분지 지역에 있으며 미국에서 현존하는 가장 큰 규모의 온천입니다. 천팔백삼십구 년 사냥꾼 네 명에 의해 이곳이 발견되었으며 광학 프리즘과 같은 비현실적 무지개 색채에 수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The Wave.
미국 남서부 최고의 수목 장소인 더 웨이브는 미국 토지관리국에서 발급한 허가가 필요한 곳입니다. 삼 개월 전 허가를 받고 오직 하루 육십사 명만 출입이 허용, 약 십 킬로미터의 하이킹이 필요한 이곳을 가보신 분이 계신다면 당신은 진정한 행운아.
멘든홀 글라치어 아이스 Caves.
원주민들에게 영원히 고향이라 불리는 멘덴홀 빙하, 미국 알래스카주에 위치해 있는 멘든홀 계곡에 가시면 에메랄드빛 초현실적 얼음 동굴을 탐험할 수 있습니다. 빙하가 계속해서 녹아내리고 있기에 안전을 위해 가이드 투어를 권장하고 있는 곳입니다.
Antelope Canyon.
총 팔 킬로미터의 사암 협곡으로 애리조나주에 위치해 있으며 태양빛과 협곡의 형태가 마법을 부려 시시각각 변화하죠. 마치 미디어 아트를 보는 착각이 들도록 만드는 이곳은 날이 아무리 좋아도 돌발홍수의 위험이 있기에 반드시 가이드를 동반해야 하는 곳입니다.
Yosemite Firefall.
미국 캘리포니아주 요세미티 국립공원의 호스테일 폭포, 아무 때나 볼 수 있는 건 아니고요. 일 년간 딱 이 주만 가능, 하늘 맑은 석양 때 약 십 분간 용암 폭포를 보실 수 있는데요. 이 영상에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신다면 여러분들 죽기 전에 꼭 보실 수 있을 겁니다.
Thor's Well.
전쟁의 신 토르의 우물로 불리는 이곳은 만조 때 가보세요. 바닷물이 솟구치다 빨려 들어가는 모습으로 유명한 곳이며 지하세계의 관문 혹은 지옥의 관문이라 불리기도 합니다. 오리건주 근처라면 꼭 가보세요. 혹시 아나요? 토르 망치를 주워서 어벤져스에 합류할지.
Painted Hills.
매혹적인 풍경 페인티드 힐스 또한 오리건주에 있는데요. 화석 매장지로 유명한 존데이 화석층 국립기념지에 있으며 수백만 년에 걸쳐 변화한 기후와 생태계 기록이 담겨있죠. 페인트를 부은 듯한 이곳에 가시면 자연의 위대함을 온몸으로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Fly Ranch Geyser.
제가 가장 가보고픈 플라이 간헐천은 네바다주에 있으며 외계의 것으로 보이는 이곳은 실은 인간에 의해 탄생했죠. 천구백육십사 년 한 기업이 이곳에 우물을 팠습니다. 하지만 관개용수로 사용하기 부적합하여 방치, 이곳에 탄산칼륨 원뿔이 만들어졌습니다.
Monument Valley.
이곳은 미국 서부 남자들의 로망 모뉴멘트 밸리입니다. 수많은 헐리우드 서부 영화들이 이곳에서 촬영되었기에 남자들과 가면 휘파람을 불며 서부의 총잡이처럼 행동하죠. 모뉴멘트 밸리는 유타주와 애리조나주의 접경에 있는 나바호 국립 인디언 공원에 속합니다.
Abraham Lake.
겨울 캐나다 알버타에서 만날 수 있는 매우 특별한 이곳, 호수 바닥의 식물들이 뿜어내는 메탄가스가 올라오다 얼어서 ice bubble이 생겨나게 되고 그로 인해 장관을 연출합니다. 두껍게 얼지 않은 장소들도 있기에 무조건 여러 사람과 투어하길 권장하는 장소입니다.
Spotted Lake.
엠비씨 서프라이즈에서도 소개된 캐나다의 미스터리 호수 스파티드 레이크는 지구상의 불가사의한 장소 중 한 곳이며 과거 캐나다 원주민들은 이곳에 치유의 힘이 있다고 믿었죠. 참고로 이곳의 특정 조건들이 화성과 비슷하여 과학자들이 지대한 관심을 받는 곳이기도 합니다.
Cenote Angelita.
바닷속에 흐르는 강, 몽환지구의 끝판왕 세노테 안젤리타는 멕시코 유카타반도에 위치해 있으며 작은 천사란 뜻입니다. 다이버들에겐 꿈의 탐험을 할 수 있는 곳이라 인기 폭발! 바닷속 강은 실제로는 황화수소층이며 육천오백 년 전에 형성되었죠.
Hierve el agua.
지금 보시는 영상, 한겨울에 얼어붙은 폭포처럼 보이시나요? 여긴 멕시코의 진한 맛을 볼 수 있는 이에르베 엘 아과입니다. 절벽 위에는 가슴까지 차는 그림 같은 온천탕이 있는데요. 긴 시간 용천수가 절벽을 타고 흘러 침전을 이룬 초자연적 풍광이죠.
Cave of the Crystals Naica Mine.
슈퍼맨 크립톤 행성이 아닙니다. 천구백팔십오 년 치와와 사막 인근 시추 작업을 하던 광부에게 발견된 세계 최대의 크리스탈 동굴. 오십만 년 전에 흘러든 황산칼슘이 거대 결정구조를 형성하였죠. 동굴 내부는 섭씨 사십사 도, 냉각 보호복 착용 후 필수.
Hidden Beach.
많은 이들의 버킷리스트에 올라가 있는 멕시코의 히든비치. 세계에서 가장 신비롭고 아름다운 해변이라 불리고 있으며 웃픈 얘기지만 과거 멕시코 정부는 여기서 폭발 실험을 하는데 이 과정으로 동굴의 천장이 열려 환상적 풍경이 만들어졌죠.
Catedral de Mármol.
높이 약 이십오 미터의 섬으로 배를 타고 들어가면 볼 수 있는 이곳. 칠레의 자연보호구역인 이곳은 마블 동굴로도 불리는데요. 물로 인해 탄산칼슘 절벽이 부식되어 멋진 동굴이 형성되었습니다. 칠레 아이센 지역에 있으며 다양한 색의 암석으로 구성되었죠.
Torres del Paine National Park.
파타고니아의 핵심, 푸른 탑이라는 뜻의 토레스 델 파이네는 세계 최고의 등산로 중 하나이며 제주 면적이 삼 점 오 배입니다. 호수와 빙하, 거대한 바위산 등 볼거리가 엄청 다양합니다. 빙하와 만년설, 웅장한 세 개의 화강암 봉우리는 장엄함의 끝판왕.
Lençóis Maranhenses National Park.
브라질 북동부 마란양주의 국립공원 렌소이스 마라녜세스, 우기의 모래 언덕 사이의 계곡에 담수석호로 채워지게 됩니다. 또한 불침투성 암석으로 인해 물이 가둬지게 되어 장관을 만들죠. 어벤져스 인피니티 워 촬영지이기도 하며 연간 약 육만 명이 방문.
Poço Azul e Poço Encantado.
천구백이십 년에 발견된 마법에 걸린 푸른 우물이라 불리는 이곳, 차파다 지아만티나에서 가장 많은 사람들이 방문하는 명소이며 여기로 내려가는 인원은 한 번에 열두 명으로 제한하고 있습니다. 태양광이 깊이 이십 미터의 푸른 물을 밝히는 순간 심장이 터져나갑니다.
Cerro Colorado Vinicunca.
해발 오천이백 미터의 비니쿤카는 케추아어로 무지개산을 뜻합니다. 퇴적된 광물이 산화하여 형형색색의 모습을 만들어냈는데요. 오월부터 구월, 건기 시즌에 가장 예쁜 빛을 볼 수 있습니다. 성수기 시즌에 하루 천오백 명 이상의 국내외 관광객이 방문하죠.
Mosquito Bioluminescent Bay.
씨지 아니에요. 현실 세계 우리가 살고 있는 지구 속 장소입니다. 식물성 플랑크톤에 의해 물이 흔들리면 파란 빛을 내는데요. 비에케스 섬의 모스키토 베이에선 수영 금지이며 요트 투어는 가능. 기네스북에도 등재된 세계 최고의 생물 발광을 볼 수 있죠.
Cano Cristales.
콜롬비아 과야베르 강의 지류이자 오리노코 분지강의 끝자락. 이곳에 가면 노랑, 파랑, 빨간색 등의 여러 자연색을 볼 수 있는데요. 이 말도 안 되는 색은 다양한 수생식물들로 인해 만들어졌습니다. 유속이 빠르고 여러 폭포가 있으며 이천십육 년엔 약 이만 명이 방문했죠.
Mount Roraima.
폭우로 인한 침출로 인해 매우 독특한 모습을 한 호라이마산. 구름이 산을 뒤덮으면 이 세상 것이 아닌 듯한 모습을 자아냅니다. 여긴 천팔백팔십사 년 영국 탐험대가 처음 등반을 한 후 세계에 알려졌으며 베네수엘라, 가이아나, 브라질 이렇게 세 국경에 걸쳐있는 산입니다.
Salar de Uyuni.
볼리비아의 우유니 사막은 세계에서 가장 큰 소금 사막입니다. 기후변화로 물이 증발, 소금 결정만 남아 현재 모습이 되었죠. 여러 방송과 유튜브 등에도 많이 나와 우리에게 잘 알려져 있죠. 여긴 우기에 가세요. 비를 머금은 소금 사막이 거대한 거울이 되니까요.
Lake Hillier.
미스터리하고 신비로운 이 핑크빛 호수를 알고 계시나요? 힐리어 호수는 호주의 미들 아일랜드에 위치한 소금 호수입니다. 길이 육백 미터, 폭 이백오십 미터이며 천팔백이 년 한 탐험대에 의해 세상에 알려졌죠. 물의 색상은 영구적인지라 물을 용기에 담아 보관해도 변하지 않습니다.
Ball's Pyramid.
호주와 뉴질랜드 사이에 위치한 뾰족바위 볼스 피라미드입니다. 해발 고도가 무려 오백육십이 미터, 세계에서 가장 높은 해상 화산바위인데요. 팔십 년간 멸종된 줄 알았던 곤충을 발견하기도 했습니다. 이 섬은 천구백팔십이 년 유네스코 세계자연유산으로 등재되기도 하였습니다.
Slope Point.
영상의 마지막으로 뉴질랜드 최남단에 위치한 슬로프 포인트입니다. 남극해의 찬바람의 힘에 의해 휘어진 나무들을 볼 수 있는데요. 바람의 저항을 최소화하기 위해 저러한 모양으로 자라났다고 합니다. 참고로 사람은 살지 않고 있으며 양들은 여전히 돌아다니는 곳이죠. 지금까지 여행자 칼라템포였습니다. 다음엔 더욱 새로운 컨텐츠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